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여러분의 곁으로 다시 돌아온 CNU의 진행을 맡은 공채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지 못해 아쉬움이 컸는데 이렇게 돌아와 이 자리에 앉으니 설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방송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전남대 여수 캠퍼스의 청경 SNS 기자단, 중독예방연합 캠페인, 2021년 학교 밖 생활과학교실 운영 사업 및 학사 일정, 그리고 타 대학 관련 소식 순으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나는 꽃 너의 마음에 피어나 어느 봄 꽃잎은 지고 담담한 얼굴로 이별을 쓰네. I know, I know, I know. 나를 잊지 말아줘. 이렇게 나를 떠나지 말아줘. 흩어진 밤과 내 부서진 마음, 슬픈 계절이 다시 오네. 너는 봄 나를 피어나게 우리의 계절은 가고 간단한 말들로 이별을 주네. I know, I know, I know. 나를 잊지 말아줘. 이렇게 나를 떠나지 말아줘. 흩어진 밤과 내 부서진 마음, 슬픈 계절이 다시 오네. 내게 빛이 돼주던 사람이 내 곁에서 멀어져가 거친 바람이 되고 모진 말들로 베어 꽃은 시들고 또 밟혀진 채 한철 피어나 사라져가 난 여기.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 소식을 지역민에게 전달할 청경 SNS 기자단이 4월 28일 발대식을 가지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청경 SNS 기자단은 여수캠퍼스의 다양한 컨텐츠를 SNS를 통해 제작 및 배포할 예정이고 총 학생은 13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KBC 광주방송 장청건 기자가 자문위원으로 위촉되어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조기량 부총장은 청경 SNS 기자단이 학교와 지역민 간의 가교 역할까지 해줄 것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밤이 찾아와 내 맘에 따뜻한 위로가 돼준 넌 내게 어떤 의미였을까? 길고 길던 그대 안에 나를 안아주네요. 그대를 위해서 It's for you. Goodbye, goodbye. 이제 나를 떠나요. Goodbye, goodbye. 그대 나를 안아줄까요? 너의 향기 다 지워질까? 그대만 바라보아요.
나는 알아요. 그대가 나를 떠나야 했음을. 서로가 아직 사랑하지만 멀고 멀던 그대 있는 그곳 어디인가요? 찾을 수 없겠죠. 이젠 굿바이 굿바이 이젠 나를 떠나요. 굿바이 굿바이 그대 나를 안아줄까요? 너의 향기 다 지워질까? 그대만 바라보아요. 마지막이란 걸 알아요. 우리만의 얘기도 가장 빛나던 널 가슴 속에 담아요. 이젠 그댈 보내야만 하죠. It's for you. 안녕 안녕 많이 사랑했어요. 안녕 안녕 너무 보고 싶을 거예요. 추억으로 사라지겠죠. 그대만 기억하겠죠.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가 재학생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중독 예방연합 캠페인을 가졌습니다. 전남대 여수캠퍼스는 지난 4월 28일 학생회관에서 여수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 전남 스마트 쉼터, 한국문제도박관리센터, 광주 전남센터, 여수시 정신건강복지센터와 함께 스마트폰, 알코올, 도박 등 다양한 중독 증세에 대한 자가진단과 현장에서 전문가로부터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여수 캠퍼스는 재학생의 실태를 파악해 추후 다양한 프로그램과 상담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둠 속에 갇힌 나에게 밝은 빛을 선물해준 너, 삶의 이유가 사라져갈 때쯤 삶의 이유를 알게 해준 너, 모든 걸 포기하려 했을 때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해준 너, 사람은 저마다 아픔이란 걸 아픔을 가지고 있는데 공감할 수 있어 아팠고 의지했어. 존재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해. 존재만으로 빛나는 모든 걸 잃어버렸을 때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해준 너, 사람은 저마다 아픔이란 걸 아픔을 가지고 있는데 공감할 수 있어 아팠고 행복했어. 존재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해. 존재만으로 빛나는 추억으로라도 없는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사람, 공감할 수 있어 받고 행복했어. 존재만으로도 행복을 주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해. 존재만으로 빛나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 사업단장 이식교수의 생활과학교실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2021년 학교 밖 생활과학교실 운영사업의 운영기관으로 17년째 선정되었습니다. 전남대 생활과학교실은 소외계층 다각화와 사회적 이슈를 반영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노력했고, 도서벽지 지역, 장애인 등 소외계층 대상 운영 실적이 우수하며 지역 내 생활과학교실 인식 제고 등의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SW 교육 프로그램이 차별적이며 선도적이라는 긍정적인 평도 받았습니다. 다음은 학사 일정 소식입니다. 2021학년도 제22기 학생 홍보대사를 선발합니다. 공고일 현재 2학기 이상 이수하여 잔여 학기가 5학기 이상인 재학생으로서 1학년 성적 평균 평점이 2.5 이상인 자, 외국인 전형의 경우 한국어 구사가 능숙하며 대학 기관 추천을 받은 자에 한해 지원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지원서 접수 기간 및 접수처 등 더 자세한 내용은 여수캠퍼스 학무본부 교학기획과로 문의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대학생의 학습 습관 및 성향 분석을 통한 맞춤형 학습 방법을 제공하는 학습 코칭을 운영합니다. 온라인 학습 코칭을 통해 학습 전략 검사, 검사 결과 해석 동영상, 학습 전략 동영상 시청 등의 활동이 있으며 면대면 학습 코칭도 진행하고 있고 참여할 시 자기 개발 활동 기록부 기재와 기초교육원 마일리지 부여 등의 참여 혜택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전남대 학생들의 소통 역량 강화를 위한 맞춤형 글쓰기 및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표현과 소통 상담실 운영과 수학, 물리, 화학 관련 온라인 질의응답 및 연습문제 풀이 자료를 제공하는 지식 나눔샘을 기초교육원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활동 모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초교육원 교양교육지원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눈을 떴을 때 창문 밖에 햇살 한 줌 따뜻해. 괜히 설레는 날 어쩜 널 만날 것 같아. 좋은 예감이 들어 지금 전화를 걸어 너에게. 다정한 목소리 들려 마음이 떨려와. 어디라도 좋아 너라면 언제라도 좋아 너라면 네 손 잡고 함께 간다면 어디든 좋아 날아갈 거야. 어디라도 갈게 너라면 언제라도 갈게 너라면 그 어디도 갈 수 있어. 난 좋아하니까 널 사랑하니까. 바람까지도 좋아 오늘 완벽한 하루 될 거야. 괜히 설레는 날 발걸음도 가벼워져. 무슨 말 할까 고민하며 한 걸음씩 너에게 다가가고 있어. 저기 네 모습이 보여. 어디라도 좋아 너라면 언제라도 좋아 너라면 네 손 잡고 함께 간다면 어디든 좋아 날아갈 거야. 어디라도 갈게 너라면 언제라도 갈게 너라면 그 어디도 갈 수 있어. 난 좋아하니까 널 사랑하니까.
마지막으로 타 대학 관련 소식입니다. 경희사이버대학교는 지난 4월 8일 LG화학과 상호산업체 위탁교육 협약을 체결했다고 5월 3일 밝혔습니다. 경희사이버대학교와 LG화학은 양 기관 공동발전과 우호 증진, 상호교육협력 기회 확대, 위탁생 교육 등의 내용으로 산업체 위탁교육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경희사이버대학교 글로벌 대외협력처장 민경배 교수는 우리 대학교는 2001년 개교 시부터 20여 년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평생교육, 고등교육기관으로서 여러 학술, 공공기관 및 기업과 산, 관, 학 협약을 통한 열린 교육으로 사회공헌에 이바지해왔다며 다양한 분야에서 보다 많은 교육 수요자들이 질 높은 교육의 혜택을 누릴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총 4가지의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렸는데요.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리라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유익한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아쉽지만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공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